내 몸을 가볍게 카무트 한 끼.
편의성과 건강한 체중 관리, 이 두 가지를 강조한 기획입니다.
뭐 괜찮게 나왔네요.
아, 그런가요?
근데 카무트에 대한 소개가 좀 부족하지 않나요? 예를 들면
이집트 투탕카멘의 피라미드에서 발견된 고대 식물.
품종의 순수성을 보존하는 등.
이 정도 소개는 들어가야 이해하실 수 있지 않을까요?
그러면 혹시 이런 건가요?
글쎄요. 우선 옷이 너무 B급이지 않나요?
우선
아니, 저는 옷은 마음에 드는데 뭔가 약간 부족한 느낌이 드네요. 저희 카무트 한 끼 제품은 저희가 특별히 신경 쓴 제품으로 카무트에 들어간 다양한 성분과 효과가 빠짐없이 들어갔으면 좋겠어요. 여기 내용 전부 다요.
아니, 전부 다요?
하나도 빠짐없이 여기 있는 거 전부 다요.
전부 이걸
딴 데 가죠.
내 몸을 가볍게 카무트 한 끼.